10분 노래교실 하이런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 노래 한 곡 준비했습니다. 신승일 가수의 미운 사람아, 여러분들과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래 한번 듣고 오시죠. 박수! 미운 사람아. 참 사랑한다는 말조차 못하고 떠난 여인은 오랜만에 찾아왔어요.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예전에 알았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그 시절 그 추억을 잊고 살았네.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우후. 야, 노래 좋다. 노래가 그냥 아주 입이 척척 감기네. 여러분들도 그렇죠? 노래가 그냥 정말 감겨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옛날 사랑한다는 말조차 말 한마디 못하고 헤어질 수밖에 없는 연인. 여러분들 그런 적 없어요? 있잖아요. 없으면 인생이 재미가 없는 거야. 있어야지. 자, 세월 지나 잊지 못하고 예쁜 모습으로 찾아와도 사랑하는 마음을 그 또한 표현도 못하고 대신 미운 사람아라고 반어법으로 사랑을 대신 표현하는 옛 추억을 생각해야 하는 그런 멋진 노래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옛날 연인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배워봅시다. 이 노래는 여러분들 잘 아시듯이 멜로디가 친숙하고, 그죠? 멜로디가 친숙하고 가사가 짧은데 왠지 메시지는 강해. 완뽕입니다. 자, 출발해봅시다. 아싸, 둘, 셋, 넷. 오랜만에 찾아왔어요. 누가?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죽이는 거지. 오랜만에 찾아왔어요 하지 말고 오래 오래 비벼 비벼 오랜만에 찾아왔다는데 오랜만에 찾아왔대. 찾아왔 바운스 주자. 찾아왔어요.
알았죠? 자, 가봅시다. 알았죠? 1, 2, 3, 4, 헤이. 오랜만에 비비고 찾아왔어요. 그렇죠. 바운스 주셨나요? 비비고 앞에는 비비고 뒤는 바운스 주고 셋, 넷, 헤이. 자, 헤이. 오랜만에 찾아왔어요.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오랜만에 찾아왔다는 건 기분이 얼마나 좋겠어. 근데 소리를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이러면 도망가요. 그렇게 하지 말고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그 뒤에 나오잖아. 예전에, 전에도 비벼. 예전에 알았는데 보면 얼마나 좋아. 예전에 알았던 그 사람이, 그도 비벼. 그 사람이 예전에 알았던, 예전에는 과거형이잖아. 그죠? 과거형에도 예전에는 더 과거형이야. 그죠? 그러다 보니까 과거를 생각하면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손을 한번 쭉 뽑아봐. 옛날 생각을 가면서 예전에 알았던, 예전에, 예, 다시 와야지. 거기서 살 수는 없잖아. 예전에 알았던 그 사람이. 여러분 잘 되고 계시나요? 잘 되고 계시죠? 그래요. 적으면 무조건 잘 돼요. 알았죠? 그 사람이 시작. 그 사람이. 자, 사자에다 바운스 주고 소리를 한번 열어주자고. 그 사람이 셋, 넷. 그 사람이 아닌, 아닌, 아닌 것, 아닌 것, 아닌, 닌자 살짝 열어주면서 겉자도 당겨줘요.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한 음절 주고 같아. 알았죠? 아닌 것, 아닌 것 같아. 자, 처음부터 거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셋, 넷. 오랜만에 둘, 셋. 찾아왔어요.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예전에 알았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여기까지는 잘 되죠? 돼요, 안 돼요? 잘 되죠. 그렇죠. 하이런 거 하면 무조건 잘 됩니다. 자, 갑시다. 미운 사람아 자, 미운 사람한테 정말 미운 사람인데 미운 사람이 아니야. 여기에서는 미운 사람이 아니라 사랑한다는 표현을 못했을 뿐인데 그 못했기 때문에 더 감정이 더 아린 거지. 그러다 보니까 미운 사람아, 이건 정말 미운 사람이에요. 그러지 말고 미운 사람아, 그냥 미운 사람아. 사랑을 듬뿍 담아서 그 사람을 살짝 안아주는 그 침대에다 던지기 전에 그 느낌을 살려보란 말이에요. 알았죠? 네. 미운 사람아, 안아안아안아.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야 돼? 너무 이쁘니까 던지질 못하고 침대에다 살그머니 놔. 미운 사람아. 노래 죽이네 이거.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나를 버린, 나를 버린 셋 넷, 나를 버린 셋 넷, 나를 버린 미운 사. 자, 미운 사 바운스 주고 라 바운스 주고 라 아마까지. 미운 사람아 bounce bounce bounce까지 갈게요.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오, 좋다. 너무 좋다. 그죠? 노래가 너무 좋아요. 자, 미운 사람아부터 가볼게요. 셋, 넷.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넘어갑시다. 그 시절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그 시절, 그래야 옛날에 그 시절이 생각나지. 그 시절 이러면 옛날에 헤어졌다는 거지. 잘 헤어졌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지 말고 정말 사랑한다는 말조차, 사랑한다는 말조차 할 수 없었던 그 아련한 추억을 꺼내서 여러분들이 그 시절을 생각해서 꺼내는 사진 한 장을, 옛날 사진 한 장을 꺼내는 마음으로 한다면 그 시절 좀 울어봐. 그 시절 그 추억을, 그 추억을, 그 시절 그 추억을 잊고 살았네. 잊고 비벼 란네 아네 아네. 자, 노래 좋네.
그 시절 그 추억을 잊고 살았네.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나를 버려 버려 버려. 나를 옛날에 버렸던, 나를 버린, 사실은 그 사람이 버린 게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을 놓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놓친 거지. 아이고, 쪼잔한 거야. 나를, 예, 지금은 그러지 않잖아요. 지금은 뭐 마음이 있으면 그래, 뭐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표현을 하고 살자고요. 알았죠? 나를 버린, 그죠? 나를 버린, 이건 버린 거야. 나를 버린 마음이 미운 사, 사자의 바운스, 미운 사, 람자도 라마, 미운 사람아, 바운스 해주시고, 알았죠? 가볼게요. 셋, 넷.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우후! 여러분 어때요? 즐거우셨나요? 미운 사람아. 정말 그 가사가 좀 짧아요. 근데 메시지는 너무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우리한테 더 빨리빨리 와닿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옛날 애인을 한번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배우면 정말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옛날 애인 생각해봐요. 꺼내봐, 꺼내봐. 없다고 하지마. 있잖아. 아, 없으면 그 인생도 아니야. 응? 자, 즐거우셨죠? 자, 이 노래 같이 여러분들하고 처음부터 같이 함께 부르면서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즐거우셨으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와우! 예. 자, 우리 신승일 가수님의 미운 사람아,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랜만에 찾아왔어요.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예전에 알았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미운 사람아, 미운 사람아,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그 시절 그 추억을 잊고 살았네. 나를 버린 미운 사람아.
자, 즐거우셨죠? 자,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